자, 안녕하세요. 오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이제 얼굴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고요. 얼굴은 구와 턱으로 들어가게 되고, 눈은 이분의 일에서 약간 올라간 크기에서 절반으로 나눠주면 코와 이제 또 절반으로 나눠주면 입의 아래쪽이 잡히게 됩니다. 비례를 어느 정도 알아두셔야지만 이제 얼굴을 좀 균형감 있게 그릴 수 있고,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만화식으로 다양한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옆에서 본 얼굴의 시범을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뭐 천천히 보시거나 중간에 멈춰, 멈춰 주셔서 어떤 비례를 이해하시길 바라고, 자, 지금은 이제 약간 위에서 본 얼굴을 설명해 드릴게요. 오늘 핵심은 이제 위에서 본 얼굴과 밑에서 본 얼굴을 그리는 이제 요령입니다. 자, 약간 위에서 보게 되면 보이시는 것처럼 눈인, 코, 입이 약간 기울기를 가지게 되고요. 지금은 약간만 기울었죠. 자, 그리고 저는 항상 뭐 얘기해드리면 눈, 코, 입을 먼저 잡고 나머지 부분들이 들어갑니다. 자, 이유는 아무래도 눈, 코, 입 부분들이 이제 인상을 결정짓는데 많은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. 어, 보시면서 뭐 눈의 명암이나 어, 코, 입 주변의 명암을 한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위에서 보기 때문에 머리카락의 윗부분, 이제 정수리 부분들도 잘 보이게 되고요. 턱은 좀 작게 그려주셔야 되고, 어, 약간 지금은 옆면이라고 봐야, 측면이라고 봐야겠죠. 그래서 콧구멍이 보이고 있지만, 자, 더 기울기가 심해졌을 때 같은 경우는 정수리가 더 적극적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눈 같은 경우 평면적으로 보이지 않고, 예, 좀 더 입체감 있게 그려주셔야 되고, 코는 완전히 콧구멍이 보이질 않습니다. 그리고 입은 마치 웃는 것처럼 입꼬리가 올라간 모습으로 휘어져서 보이게 되고요. 당연히 턱 밑은 전혀 안 보이게 되는 형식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그려지게 되고, 예, 여기서 중요해야 될 거는 눈, 코, 입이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 절대 잊어먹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정수리 쪽은 아주 적극적으로 보여주시고, 턱은 예, 의, 의도적으로 이제 줄여 가셔야 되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위에서 봤을 때 역시 정수리가 아주 적극적으로 보이고, 예, 정수리가 거의 절반이고 눈의 높이가 원래 이분의 일에서 약간 눈, 높이 올라가야 되는데 처음 보여드렸던 것처럼, 근데 눈이 중심에서 더 아래로 내려가 있고 코도 내려가 있고, 예, 입과 턱은 아예, 어, 더 작게 또 사라지고 있는 것들이 보이고, 보이고 있죠. 자, 그래서 처음에 비례를 얘기해 드렸던 부분들이 이제 입체감이 생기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다 변한다는 걸 이해해 주셔야 되고요. 예, 반대입니다. 이제 밑에서 봤을 때는 예, 턱이 훨씬 더 적극적으로 보이게 되고요. 당연히 정수리랑 머리카락은 좀 더 적게 보이게 되고, 어, 눈, 코, 입이 보였을 때 눈 기울기가 반대로 보이고, 코는 콧구멍이 당연히 보이겠고, 입도 이제 입꼬리가 위에서 봤을 때는 올라간 형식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내려온 형식으로 예, 그려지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뭐 머리카락은 당연히 잘 그리셔야지만 캐릭터의 특징들이 잘 드러나겠죠. 그래서 어, 반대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, 밑에서 봤을 때, 위에서 봤을 때 이 부분 꼭 이해해 주시고요. 평면으로 봤을 때는 그냥 눈, 코, 입의 기울기가 없다고 보시면 되지만, 분명히 이제 밑에서 보거나 위에서 봤을 때는 눈, 코, 입의 기울기를 반드시 예상을 해 주셔야 되고, 의외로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더 깊이 있게 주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얼굴 밑에서 본 얼굴이고요.
자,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적극적으로 눈에 길기가 생기고 코에 길기가 생기고 입에 길기가 생기고, 그리고 이마를 상당히 좁게 그렸고 눈과 코가 예, 얼굴의 이분의 일 부분에 위쪽으로 다 몰려 있는 것들이 보이시고 계시고요. 자, 이분의 일, 나머지 이분의 일은 코의 인중에서부터 예, 턱까지, 입까지 다 들어가 있죠. 그리고 턱 밑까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잘 이해해 주시고, 얼굴을 위에서 본 것과 밑에서 본 부분들은 예, 전문가들이나 오래 하신 분들도 많이 틀리거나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어느 한 부분을 예, 정해 놓으시고 집중적으로 좀 훈련을 하셔야지만 어느 정도 마스터가 가능하시고요. 어, 시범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예를 좀 보시길 바라고, 다음 시간에는 다시 얼굴과 예, 목 부분 연결 부위까지 예, 그리는 요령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설날 잘 보내시고요. 예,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